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월 28일 목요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의 말씀인데 본문이 좀 길기는 하지만 천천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웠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웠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앞에 놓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는데 한참 기도하고 왔을 때 그들이 자고 있는 모습을 보고 베드로에게 너희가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만큼 중요한 것이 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기도만큼 모양은 가지고 있는데 능력을 잃어버린 것도 없다는 생각을 하지요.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사람을 내어 쫓으시면서 내 아버지의 집은 만인이 기도하는 기도의 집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했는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고 책망을 하셨죠.
목회자라면 누구나 기도에 대한 부담을 다 가지고 있어요. 서점에 가보면 기도에 관한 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그만큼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또 실제로 기도하는 이것이 쉽지 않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오늘 본문에는 주님이 십자가를 앞에 놓고 간절하게 기도하시는데 베드로와 두 제자는 잠을 자고 있었어요. 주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베드로에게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어느 목사님이 이 본문을 읽고 한 시간 기도 운동을 하라는 하나님의 도전으로 듣고 한 시간 기도 운동을 펼치고 있어요. 조국 교회가 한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생각만 해도 가슴 뛴다는 거예요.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가셔서 먼저 제자들을 머물러 있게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셔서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그리고 좀 더 깊은 곳에 들어가셔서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오셨는데 베드로가 자고 있었던 것이지. 주님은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제자들이 깨어 기도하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하다고 했어요. 뿐만 아니라 그들은 앞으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졸리기만 한 거예요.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죠. 깨어라 근신하라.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셨어요. 누가복음 22장 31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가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사탄이 그렇게 밀가부르듯 우리를 청구할 때 기도하는 자는 넘어뜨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로 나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듣는다면 마귀가 유혹해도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그 기도를 듣는다면 시험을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기도의 시간을 점검하십시오. 기도의 자리를 점검하십시오. 기도의 자리로 나가서 먼저 조용히 하나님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십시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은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주님 곁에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펼쳐서 읽으시든가 성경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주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한 구절 한 구절 뜻을 되새기면서 기도하신 후에 기도 일기에 기도해야 할 일들과 기도해야 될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기록한 것을 가지고 하나하나 기도하십시오. 1903년 어느 선교사가 자신의 무능을 고백하며 매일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불씨가 되어서 1907년 이 조국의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작은 불씨, 작은 기도가 불씨가 되어서 조국 교회가 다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불쏘시개 역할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 기도의 자리를 점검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기도함으로써 시험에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조국 교회가, 우리 교회가 다시 부흥의 불길에 타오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셔서 참 너무나 먼 여기 이방 땅인 대한민국까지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선교사들을 보내시고 200년, 150년 전에 이 땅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듣게 하여 주시고 듣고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심으로 이 땅이 예수 믿는 사람들로 가득하게 은혜 베풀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 이 땅에 4명 가운데 3사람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 힘써 이 땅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도록 주의 복음을 전하며 복음으로 살고 복음으로 죽고 복음을 가지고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시되, 우리가 몹시 약하고 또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연약한 우리의 기도가 불씨가 되어서 이 조국 땅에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우리 연약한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 기도를, 우리 교회를 기도하는 교회로 깨워주시어서 말씀의 장작이 위에 기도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도록 주님 은혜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모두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큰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오늘 하루도 기도하며 이 하루 살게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 찬양 드리오며 거룩하신 구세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